안녕하세요, 바다먹거리입니다. 아, 오늘 이렇게 노래미를 준비를 했고요. 어, 낚시 갔을 때 지금 많이 잡히는 노래미, 그 다음에 뭐 깔따구라든가 아니면 뭐 우럭 이런 거를 손질하실 때 어, 포 뜨고 하는 거는 어쩔 수 없고, 이제 껍질을 제거하는 방법을 어, 칼 말고 그냥 손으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영상을 올리려고 하거든요. 제가 천천히 손질해 볼 테니까 한번 보시고 어, 필요하시면 사용해 보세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자, 손질법은 똑같은데 어, 단지 이제 칼집을 좀 넣어 가지고 아니, 껍질을 좀 수월하게 벗기는 거예요. 자, 여기 꼬리까지 칼집을 넣어주시고, 내장 피테 제거하시고, 비닐 안 쳐도 되세요. 어차피 껍질을 벗기고 나서 한번 씻을 거거든요, 겉에면을. 안에 핏대만 깨끗이 제거해 주시고, 자, 보이시죠? 요 밑에 칼집 이렇게 넣어 주시고, 등 쪽 마찬가지로 이렇게 칼집 한번 내주시면 되세요.
자, 이제 물기를 깨끗하게 제거를 해주시고, 이게 미끄러우니까 물기를 깨끗하게 제거를 해주셔야 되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칼집을 냈잖아요. 지금 이거를 칼집을 냈죠. 자, 이거를 살만 좀 잡아주고 이쪽으로, 그죠? 살 잡고, 그 다음에 이거를 쫙 벗기시면 돼요. 손으로 이렇게. 자, 뒷면도 마찬가지. 지금 살이 <clears throat> 보니까는 잘하면 붙어서 같이 떨어져 나갈 수 있으니까 처음에만, 자, 처음에만 이렇게 살이 안 떨어져 나가게끔 잡아주시고, 그다음에 쫙, 그죠? 자, 이렇게 하면, 자, 칼로 벗긴 거랑 거의 흡사합니다. 상태가 깨끗, 굉장히 깨끗하게 잘 나왔어요. 이렇게 하면은 뭐 칼로 이렇게 어렵게 안 해도 이렇게 쉽게 벗길 수 있습니다. 자, 이제 생선 포를 한번 떠볼게요. 일단 생선은 이렇게 놓으시고 그냥 톱질 하시면 되세요. 이런 생선들은 이 폭이 보시면 이 폭이 좁기 때문에 어 그냥 톱질 하듯이 꽉 누르고 자, 이런 식으로 톱질 해가지고 나오고, 마찬가지 반대쪽도 자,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. 다음에는 뱃살. 뱃살은 뭐 여기 보시면 뱃살이 있는데 이거, 이거를 살리려고 하면 좀 힘들 수 있으니까 그냥 갈비뼈에서 잘라내셔도 되세요. 어차피 뱃살 쪽은 내장이 있던 부위라 깨끗하게 해야 되거든요. 뭐 큰 고기가 아닌 이상 그냥 과감하게 잘라내시는 게 좋을 수도 있어요. 자, 이렇게 하면 아, 껍질은 손으로 벗겼고, 그 다음에 포는 어차피 칼로 뜬 건데 포 뜬 것도 그냥 톱질로 한 거예요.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 가운데 보면 여기에 뼈가 있거든요. 어, 이거를 제거를 해주셔야 돼요. 이거 뭐 그냥 드셔도 돼요. 드셔도 되는데, 어, 이게 입에 예를 들어 뭐 가시 때문에 잘 못 드시는 분도 계시거든요. 그래서 이런 거를 제거하고 드시거나 아니면은 뭐 이대로 그냥 얇게 썰어서 드셔도 맛있어요. 저는 일단 뼈를 한번 제거를 해볼게요. 여기 가운데 이렇게 뼈가 있어요. 이 여기에 여기에 뼈가 있으니까 그 옆으로 잘라내고, 그 다음에 뼈가 여기 있죠. 잘라내고, 그 다음에 좀 잘라내고, 자, 이런 모습이고요. 자, 마찬가지로 반대도 뼈가 있습니다. 이렇게 만져보면 느낌이 나요. 이렇게.
가운데서 와서 뼈가 이 끝에까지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위쪽, 이 위쪽에만 보통 있거든요. 그러니까 보시, 만져보시고 뼈가 여기까지 있네 보니까 이거는. 그러니까 여기 가운데로 오다가 여기서 좀 약간 벌려서 잘라주면 되세요. 잘라주고 마찬가지 여기도 잘라주고. 자, 뼈가 지금 금방 잘렸는데 안 잘리게끔 이렇게 해서, 자, 이렇게 하면은 이제 순살, 이렇게 하면 순살이 되는 겁니다. 노래미 한 마리로 이렇게 쉽게 손질할 수 있는 방법을 촬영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